안녕하세요. 안전난간의 모든 것 난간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안전난간대 설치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난간의 설치 기준에 대해 잘 모르시고 계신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알기 쉽게 정리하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꼭 좋아요, 댓글 버튼 눌러놨다가 필요한 상황이 생길 때 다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우선 안전난간 설치 기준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해당 법규를 먼저 확인하고 해석해드리는 순서로 설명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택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 제18조의 법조항을 하나하나 읽어드린 후 설명하는 순서로 진행해볼게요. 우선 1번 조항에는 주택단지 안의 건축물 또는 옥상에 설치하는 난간의 재료는 철근 콘크리트, 파손되는 경우에도 흩어지지 않는 안전유리 또는 강도 및 내구성이 있는 재료, 금속재인 경우에는 부식되지 않거나 도금 또는 동마기 등으로 부식방지 처리를 한 것에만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하여 난간이 안전한 구조로 설치될 수 있게 해줘야 한다. 다만 실내에 설치하는 난간의 재료는 목재로 할 수 있다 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는데요. 안전난간의 소재의 기준을 알려주는 조항이기도 합니다. 쉽게 부서지지 않는 튼튼한 재료의 난간만 설치해야 하는데요. 옥상 같은 경우에는 옹벽이 높게 설계하여 난간을 대신하는 역할로 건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리의 소재는 파손 시 조각이 흩어지지 않는 안전유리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비산방지 필름이 들어간 강화유리 소재라면 파손 시 필름의 조각이 붙어있기 때문에 안전기준에 적합한 유리 난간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철재의 경우에는 부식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나와 있는데, 생각해보면 철재가 쉽게 부식되어 버리면 난간의 기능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난간스는 평철과 각파이프와 같은 스틸 소재에 모두 분체도장으로 마감을 하여 단순히 컬러만 입히는 것이 아닌 외장재 보호 및 부식방지가 가능하죠. 이외에 플라스틱 난간, 얇은 목재 난간은 설치가 불가합니다. 다만 목재의 경우 실내에 설치하는 경우는 목재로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는데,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주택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목재 난간으로 설치되어 있는 집이 옛날 집에 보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실내 예외로 목재 난간이 가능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조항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난간의 각 부위의 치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난간의 높이, 바닥의 마감면으로부터 120cm 이상. 다만 건축물 내부 계단에 설치하는 난간, 계단 중간에 설치하는 난간, 기타 이와 유사한 것으로 위험이 적은 장소에 설치하는 난간의 경우에는 90cm 이상으로 할 수 있다.
난간의 간살의 간격은 안목 치수 10cm 이하라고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두 번째 조항에서는 안전난간대의 높이와 간살의 간격에 대해 기준이 나와 있는데요. 안전난간대가 필요한 공간에는 지면에서부터 난간대 상단부까지 높이 120cm 이상으로 설치를 해야 되고요. 실내 계단에 한해서만 위험이 적은 장소라면 90cm의 기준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내 계단 공간에서 계단 간의 사이가 좁아서 떨어질 위험이 없는 계단을 뜻하는데요. 계단의 경사 구간에는 90cm가 손잡이를 잡고 계단을 사용하기 가장 이상적인 높이이기도 하기 때문에 위험성이 적은 곳은 기준 높이가 낮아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실내 계단이라 할지라도 계단 간의 사이가 넓어서 떨어질 위험이 높거나 도름 계단과 같은 공간이 좀 넓게 퍼져 있는 이런 경우, 옥상으로 진입하는 계단창 같은 공간은 높이 120cm 이상으로 반드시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난간의 간살대 간격은 10cm 이하로 기준이 되어 있는데요. 이는 과거에 난간대 간살 사이로 아이들이 떨어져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평균 아이들의 머리의 크기보다 작게 기준을 정해서 10cm라는 안목 치수 사이즈가 정해졌습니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현장에서의 안전난간대 높이에 관련된 이슈사항을 말씀드릴게요. 건축물 옥상에 보면 빗물이 건물 외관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파라펫을 설계하는데요. 파라펫도 규정 높이가 있어서 현장마다 높이가 모두 틀립니다. 옥상 난간의 경우 이 파라펫 턱 위에 설치를 거의 대다수 진행하는데요. 그렇다면 파라펫의 높이를 안전난간대 높이 기준에 포함을 할 것인지 아니면 포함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현장에 매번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파라펫의 면적이 사람의 발을 딛고 올라가기 어려울 정도로 좁다면 턱 높이를 포함하여 안전난간 높이를 맞출 수 있지만, 만약 계단처럼 양발을 모두 딛고 올라갈 정도의 넓은 면적이라면 안전난간대 높이 기준 지면에서부터가 아닌 파라펫 면적에서부터의 기준으로 맞춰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현장 상황에 따라서 안전난간대 높이 기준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현장 건축물의 승인 및 허가를 담당하는 시공감리 담당자에게 기준을 확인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칫 잘못된 기준으로 난간을 설치하였다가 사용승인 허가를 못 받아서 철거 후 재시공하는 경우도 여럿 봤었기 때문이죠. 이제 3번 조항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 이상인 주택의 창, 바닥의 마감면으로부터 창대 윗면까지의 높이가 110cm 이상이거나 창의 바로 아래 발코니 기타 위와 유사한 것이 있는 경우는 제외한다. 에는 제1항 및 제2항 규정에 적합한 난간을 설치하여야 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3항의 경우는 창문에 관련된 안전기준을 1항과 2항의 규정을 맞춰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바닥면에서부터 창대 윗면까지 높이를 110cm 이상으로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건축법에서의 경우에는 30세대 이상의 주택이 아닌 단독주택에 한해서는 소방창 진입창과 같은 특수 목적이 있지 않다면 규정이 따로 또 없다고 합니다.
건물의 종류에 따라 기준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으니 반드시 해당 시공 감리 담당자 혹은 관련 공공기관 부서에 알아보는 것이 가장 확실하겠습니다. 이렇게 건축물의 안전난간 기준은 건축법과 주택법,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그 용도의 상황에 맞는 기준들이 있어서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거친 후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저의 생각은 사용 승인을 받기 위해 기준을 억지로 맞추기보다 진짜 이 공간은 위험해서 기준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난간을 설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안전기준을 무시한 채 디자인에 급급한 난간 설치 문의라든지 기준에 맞게 난간을 설치하고 그 이후에 철거를 한 뒤 기준을 무시한 인테리어 용도의 난간을 재설치하는 사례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난간이라는 것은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설치하는 안전시설물인 만큼 안전난간 설치 기준과 현실적으로 안전에 필요한 곳에 반드시 난간을 설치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안전난간대 설치 기준의 법령과 내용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이 영상 꼭 좋아요, 댓글 버튼 눌러놨다가 필요한 상황이 생길 때 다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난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